어, 거의 뭐 일 번부터 한 삼, 사 번 라인에 보통 시험 문제로 나오는 문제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같이 그래프만 그려놓고 바로 확인하고 넘어갈게요. 자, 일반형입니다. 어, 일반형이고요. 그래서 엑스와이축 표시하시고 점근선 확인할게요. 자, 분모 영 만드는 x가 얼마? 일이고요. 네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분자 x와 분모 x 사이의 계수의 비 얼마입니까?
마이너스 사.
마사 이렇게 나오고요. 자, 지나는 한 점 영 얼마 나와 얘들아?
이,
이 한 요 정도? 좀 멀리 떨어지긴 하네. 그래프 요래 요래 그려주시면 돼요. 요 그래프에 맞지 않는 설명 찾아라 이 말인 거 맞지? 아, 맞는 거 찾는 거네. 자, x에다 넣지 못하는 숫자가 마일입니까? 일입니까?
일,
일이야. 틀렸어요. 그지? 어, 수정하시길 바라고. 어야, 이거는 미안하다. 어쩔 수 없다. 기본형을 찾아야 돼. 분자의 k값을 우리가 확인하지 않았잖아. 그치? 그러면은, 그러면은 딱 이 번만 요거 때문에 마이너스 육이 k값이지. 요거 때문에 이거 빨리 무슨 형으로 고쳐줘야 돼? 표준형으로 고쳐주셔야 해요. 어쩔 수 없어요. 자, 그러면은 고친 연습 한 번만 하자. 자, y는 <clears throat> x 빼기 일분의 마이너스로 묶으시고 마사지 마사 마사로 묶으시고 x 빼기 일. 자, 전개하면 마사 x는 똑같지만 플러스 사가 없어요. 빼기 얼마? 육 맞니? 사실 보였지 이제. 그치? 어, 보여. 뭐가? 자, 앞에 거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? 마사 나오고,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은 x 빼기 일분의 마 육이 나와서 내가 찾는 요 분수함수는 x분의 마이너스 육을 기본형으로 해서 맞아요. 평행이동한 거예요. 얼마만큼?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? 일만큼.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? 마사만큼. 틀렸나 맞았나? 얘는 맞는데 얘가 틀렸네. 괜찮니? 어, 이 번 버려요. 자, 삼 번 점근선 다 찾았잖아. 버려. 맞아. 일 맞고 어, 버려. 마사야. 자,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 우리 몇 콤마 몇이니 얘들아? 일 콤마 마사지? 그러면은 일 콤마 마사인데 아이고야, 점근선의 방정식 물어봤구나. 이건 됐고, 이 교점이 제가 점근선의 교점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자, 축방의 교점이야. 어딜 말하는 거냐면 여기네. 그치? 그럼 이거는 x 절편을 찾는 거니까 y가 얼마일 때 x값 찾으면 돼?
영,
영일 때 x값. 자, y가 영이려면 분자가 영이어야 되겠지? x는 빼기 분의 일이지 플러스 분의 일이 아니야. 보시는 바와 같이 음, 음수 쪽에 있죠? 자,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냐? 어? 근데 우리 옳은 걸 고르기로 했는데 지금 내가 사 번까지 읽었을 때 옳은 게 없다고 한 것 같거든? 근데 오 번도 틀렸는데? 내가 뭐 잘못 읽은 거 있나?
오 번 맞지?
오 번이 맞죠?
모든 사분면을 안 지나는데요? 아, 지나네요. 일, 사를 지났네. 그치? 아, 요걸 내가 못 봤네. 오 번이 맞네요. 자, 요렇게 정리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보통 보기가 만들어지면은, 보기가 보통 만들어지면은 어떤 점에 대해서 또는 어떤 선에 대해서 대칭이 되니 안 되니를 꼭 물어봐. 알겠지? 요건 우리가 이미 답으로 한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연습해볼게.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이었지? 지금 이 그래프는?
일 마이너스
이거요.
그치, 잘했어. <clears throat> 일 마사 대칭. 어떤 선에 대해서 대칭이지 얘들아? y
y 플러스 사
플러스 사는 풀마 x.
x 마이너스.
마이너스.
그렇지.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다. 요걸 많이 물어볼 거야. 요거까지 추가로 참고로 정리 부탁드리고 넘어가자.